하루 명언공부 11월 25일입니다. 대악필이 대례필간이라고 하는 8글자입니다. 좋은 음악은 쉽고 큰 예절은 간략하다라고 하는 예기에 아주 의미심장한 대목입니다. 관련되어 있는 대목을 전부 다 인용해보면 이렇습니다. 음악은 안에서 나오고 예는 밖에서 일어난다. 음악은 안에서 나오기 때문에 차분하고 예는 밖에서부터 일어나기 때문에 꾸밈이 있다. 좋은 음악은 쉽고 큰 예절은 간략하다. 음악이 지극하면 원망이 없고 예절이 지극하면 다투지 않는다. 마찬가지 이치로요, 가장 수준 높은 정책이나 정치는 간략하고 쉬워야 합니다. 유방이 함양성에 입성해서 부로들, 즉 오늘날로 얘기하면 오피니언 리더들을 모아놓고 번잡하고 가혹한 진나라 법률을 다 없애고 세 조항만 남기겠다라고 하는 약법 3장을 공약으로 내걸어 관중 지역의 민심을 단박에 휘저어볼 수 있었던 것도요, 이런 이치를 몸으로 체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번잡하고 조변석개 내지 조령석개 하는 정책은요, 백성들을 괴롭힐 뿐입니다. 공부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공부를 제대로 한 사람의 글과 말은 쉽습니다. 무지를 감추기 위해 어려운 용어를 잔뜩 늘어놓고 주장이나 논지를 이리저리 뒤틀어서 애매모호하게 만듦으로써 사람들의 눈을 가리고 판단을 흐리게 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이 만약에 나라를 다스린다고 하면 여간 심각한 상황이 아니겠죠. 대악필이 대례필간이었습니다. 중국사회 오늘 220년 11월 25일 동한 헌제가 황제 자리를 조비에게 선양합니다. 이로써 동한은 멸망합니다. 동한은 모두 14명의 황제가 196년을 지속했습니다.